7월 18일 날 턴어라운드 종목 하나 더 추천합니다. 대영 포장하는 건데요. 야가 지금 어디에 딱 걸린 놓고 하면은 1,500원. 이게 2019년도에도 있었죠. 2019년도에도 있었습니다. 저쪽도 하나 더 있네. 여기 언제 그럼 2012년도에도 하나 있었던 그 뭐고 저항선입니다. 그게 약 한 1,500원 가는 저항선인데 그거 지금 딱 받쳤어요. 그리고 여드론 평단이 그러고 한 4,000원까지 갔었죠. 반동가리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 여드론는 평단이 거의 뭐 한 3,000원 되죠. 여드론는 평단도 이것도 한 3,100원 뭐 이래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드론는 평단도 한 2,800원 되는 거죠. 그렇게 계속 찝쩍거리고 있습니다. 하여튼 그런데 장이 안 좋아서 쭉 빠져내려오다가 다시 횡보 모양을 띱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 이슈가 괜찮으면 뭐 장이 좀 바라시가 된다든지 이슈가 좋아지면은 이 가격 2,000원까지는 한번 가리라 그래 보입니다. 1,900원도 갈 수 있다 그래 보여요. 그래서 지금부터 1,500원이 무너지지 않는다 하면 한번 쭉 사보시라. 근데 단지 이 종목은 언제 그 물량이 터져서 팍 튈지 그거는 알 수 없습니다. 좀 오래 갈 수 있다 하는 단점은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좋은 호재가 있으면은 2,000원까지 무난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 생각됩니다. 7월 18일 날 대영 포장하는 겁니다. 참고하이소. 끝.